지아 뭐 먹어요? 응? 주먹 두 개가 다 들어가? 응? 맛있어? 지아 맛있어? 자, 이거. 자, 이거 먹어. 이거 해보자. 아니, 이제 그거 그만. 이거, 이거. 바나나. 아이, 아이, 저. 아이고. 여기. 여기, 여기. 바나나. 손에 쥐어야지. 그거 말고, 이거. 옳지. 아이고, 아이고. 급하게도 알아. 하나만, 하나만. 이거 싫어? <laughs> 이게 뭐야? 이상해. 이거 이상해. 이거, 그럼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는. 앙. 아유, 크다. 이거 아니야? 응? 어? 응, 안 돼. 자, 여기 있어. 이거 아니야? 엄마가 안아줘?